자, 나라꼴이 얼마나 개판이고 윤석열이가 정신 상태가 개판이라는 걸 알려드릴게요. 기사를 읽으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윤 대통령 청와대 영빈관 이어 상춘재도 활용, 앞으로도 재활용, 뭐 이런 제목인데, 이 이야기가 뭐냐면 베트남 주석이 왔는데 영빈관하고 상춘재에서 환영 행사를 하고 시간을 가졌는데 그게 생각보다 괜찮아가지고 앞으로도 활용을 하고 좀 해보겠다, 뭐 이런 얘기예요. 이거 좋으면 당연히 활용을 하면 좋죠. 근데 좀 이게 윤석열이가 당당히 할 소리는 좀 아니죠. 더 심각한 중요한 내용을 좀 볼게요. 일단 이 부분을 보면 나라가 얼마나 개판인지부터 알 수 있어요. 김 여사는 최근 베트남으로 여행을 가거나 베트남에서 일하는 많은 한국인들이 비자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언론 보도를 봤다며 주석님께서 이 문제를 관심 있게 살펴봐 달라고 부탁을 하기도 했다. 이에 푹 주석은 여사님의 말씀을 잘 들었다며 한국 국민의 편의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화답했다. 이런 걸 왜 김건희가 나대면서 얘기를 해? 어? 김건희가 뭐 정치인이야? 대통령이야? 왜 김건희가 이걸 나대면서 얘기하는데? 어? 김건희 띄워주려고 이딴 거 보도자료 뿌리나 본데 김건희가 해야 할 일이 아니에요. 어? 뭐 이러면 자랑스러워? 진짜 한심합니다. 자, 다음으로 윤석열의 정신 상태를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. 이 부대변인은 어제 청와대 영빈관에 이어 오늘 청와대 상춘재를 국빈 행사에 활용한 것은 역사와 전통을 계승하고 공간을 실용적으로 재활용하기 위함이라며 앞으로도 중요 국가 행사 시 관람객의 불편을 최소화하는 범위에서 청와대 장소를 활용할 계획이라고 설명했다. 실용적으로 재활용하기 위함. 응? 뭐 마치 말하는 게 남이 안 쓰겠다고 버린 거 지네가 재활용하겠다는 식으로 생색내듯이 말을 하고 있어요. 이거 안 쓰겠다고 한 게 윤석열인데 저딴 소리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거야? 어? 이게 대변인이 말한 거지 윤석열이 그런 게 아니라고? 어? 대변인의 목소리가 윤석열의 목소리를 대신하는 거예요. 즉 이게 윤석열이 얘기한 거라고. 지가 안 쓰겠다고 해놓고 재활용하겠대. 어? 뭐 생, 뭐 이딴 식으로 생색내는 놈이 어딨어. 진짜 나라가 왜 이래요? 어? 진짜 제발 좀 잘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